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에서 확신하는 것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 매여 있으면 아무것도 그 사랑에서 자신을 끊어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 확신이 그를 어떠한 환난과 고난에서도 이기게 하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승리한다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바울의 설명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복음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여전히 죄인으로 있을 때부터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류가 창조될 때부터 범죄한 지금까지 그 사랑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을 위한 그 사랑, 그 은혜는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은 창조의 이유이고 구속의 이유입니다. 이러한 사랑에 대한 확신을 그리스도인들이 가진다면 오늘 우리는 죄로 인하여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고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과 삶 속에서 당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진리를 확신하기 때문에 평안하고 자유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이러한 확신 속에 담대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